네, 단대부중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체육교사 황경섭입니다. 어, 오늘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인터벌 운동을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스쿼트 점프입니다. 앞으로 한 발만 사용해서 점프한 후 다른 발로 착지해서 스쿼트 하시고 뒤로 빠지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만약에 무릎이 좋지 않으시면 이렇게 스텝만 밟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점프를 하고 뒤로 가실 때 잔발로 빠르게 움직여 주시면 돼요. 릴렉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운동은 인치웜입니다. 엎드리셔서 푸시업을 해주시고 그대로 올라오시면 돼요. 시작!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몸을 세워주신 다음에 천천히 엎드리는 자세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운동은 다이나믹 런지입니다. 힘든 운동이기 때문에 잘 따라해주세요. 다리를 그냥 교체하는 게 아니라 코어 근육 주위를 사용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넘어지지 않게 잘 컨트롤 해주세요. 무릎이 좋지 않거나 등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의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네, 다음 운동은 전신 운동 효과가 있는 바닥에서 천장까지입니다. 어, 바닥에서 천장까지 취하는 모션을 할 테니까 잘 따라해 주세요. 어, 몸을 위로 뻗어준 상태에서 앞꿈치를 들고 몇 초간 버텨주신 다음에 내려와 주세요. 종아리 근육을 많이 사용할 것입니다. 자, 오 초. 그만. 자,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운동은 벽을 이용한 푸시업입니다. 쉽기 때문에 잘 따라해주세요. 자, 십 초. 자, 그만. 자, 여러분이 반복할 이 서킷 트레이닝의 마지막 운동입니다. 어, 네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아래, 위, 왼쪽, 오른쪽. 자, 그럼 자세 잡으시고 시작! 아래, 위, 왼쪽, 오른쪽. 자, 오 초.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물 한 잔 마시고 오세요. 네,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부터 일 분 휴식하고 다시 하도록 할게요. 자, 일 분 휴식.
자, 일 분 쉬시면 됩니다. 휴식 끝! 네, 여러분 일 분 잘 쉬셨나요? 자, 그러면 오늘 처음 했던 스쿼트 점프부터 다시 서키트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선생님도 똑같이 하는 거고 이거 녹음한 거 아니니까 같이 잘 따라해 주세요. 자, 한 발 뛰고 다른 발로 착지 후에 스쿼트 후에 뒤로 오는 겁니다. 준비 시작! 자, 뒤로 올 때는 빠른 잔발. 그리고 무릎이 안 좋으신 분은 이렇게 스텝만 밟아도 돼요. 오케이, 그만. 자, 여러분 이제 두 번째 운동 inchworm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자, 엉덩이가 뒤로 내려오면 안 됩니다. 자, 오 초. 어, 그만. 네, 여러분 다음 운동은 다이나믹 런지입니다. 어, 매우 힘든 운동이죠. 이것도 역시 녹음한 게 아니고 의자가 없죠. 선생님은 의자 없이 진행해 볼게요. 준비 시작! 다리를 그냥 교체하는 게 아니라 코어 근육과 주위 근육에 신경 쓰면서 해주세요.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자, 십 초. 오케이, 그만. 네, 여러분, 다음 운동은 전신 운동 효과가 있는 천장에서 바닥까지입니다. 어, 잘 따라해주세요. 몸을 위로 뻗어준 상태에서 앞꿈치를 들고 몇 초간 버틴 후에 내려오세요. 하나, 자, 오 초. 오케이, 그만. 네, 여러분, 다음 운동은 벽을 이용한 푸시업입니다. 간단하니까 잘 따라해주세요. 자, 십 초. 자, 그만. 네, 여러분, 이제 이 서키트의 마지막 운동입니다. 네 가지만 기억해주세요. 아래, 위, 왼쪽, 오른쪽. 그럼 준비 시작. 아래, 위, 왼쪽, 오른쪽. 좀 더 빠르게. 오케이, 그만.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어, 정말 잘하셨고요. 이제 마무리 운동인 쿨 다운을 진행할 건데요. 쿨 다운의 목적은 심장박동수와 혈액순환을 원래 상태로 돌려주고 근육을 이완시켜주기 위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숨쉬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연스러운 자세로 숨을 쉴 때 팔을 머리 위에서 교차해주세요.
쉬고 내쉬고. 자, 몸을 좀 털어주세요. 편안한 상태로 숨을 길게 쉬어주세요. 자, 무릎을 살짝 굽히고 팔을 쭉 올려주세요. 자, 평소처럼 숨 쉬어주세요. 자, 그리고 깍지를 낀 다음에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해주세요. 중앙으로 돌아온 다음에 반대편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깍지를 끼신 다음에 위로 쭉 올려주시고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살짝 몸을 기울여 주세요. 몸이 앞뒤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자, 중앙으로 돌아온 다음에 반대편으로 기울여 주세요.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서 팔을 내리고 몸을 살짝 털어주세요. 자, 깍지 낀 손을 앞으로 쭉 뻗어주신 다음에 팔꿈치를 모으고 가슴을 들어주셔야 됩니다. 등 쪽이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껴주세요. 그리고 계속 길게 숨을 내쉬어주세요. 자, 이제 팔을 넓게 엉덩이 부분까지 벌려주시고 손바닥이 앞을 향하게 하고 가슴을 들어주고 어깨를 수축해주세요. 자, 천천히 릴렉스 해주세요. 좋습니다. 자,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한쪽 무릎을 체중을 실어서 살짝 굽히시면 됩니다. 몸을 앞뒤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천천히 반대편으로. 자, 삼 초간 멈춰주세요. 자, 다시 돌아와 주시고 숨을 크게 쉬어주세요. 그 다음 손이 땅에 닿을 만큼 쭉 뻗어주세요. 자, 만약에 어려우면 손이 땅에 닿을 수 있을 만큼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로 왼쪽부터 갈게요.
자, 이번 오른쪽. 자, 원위치. 자, 마지막 마무리 운동입니다. 손으로 발등을 잡아주세요. 자, 무릎을 모아주시고 엉덩이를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서 정지 상태로 있어 주시면 됩니다. 자, 몸을 살짝 풀어주고 같은 자세로 반대발 할게요. 엉덩이를 앞으로 내밀어주고 등 아래쪽에 힘을 주시면 됩니다. 항상 운동이 끝난 뒤에는 스트레칭을 꼭 마무리로 해주셔야 돼요. 자, 마지막까지 바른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네, 몸을 풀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